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폭신폭신 사르르 빵 마을에 바삭바삭 달콤 친구 모여 살아요.
꾀쟁이 여우 샌치,
먹보 하마 하식이, 멋쟁이 얼룩말 와와,
그리고 동글동글 귀여운 아기 곰 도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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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수다쟁이 앵무새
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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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
키다리 기린 키바. 우리 함께 노래해요. 랄랄랄랄랄라. 즐겁게 노래하면 달콤달콤 글자빵이 주렁주렁. 폭신폭신 사르르 빵 마을에 모두 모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달콤 친구들이 노래를 부르면 오늘은 어떤 글자빵이 열릴까요?
야호! 신난다 신난다! 랄랄라 야호!
와와야! 아, 글쎄 천천히 가. 너 그러다가 넘어진다.
랄랄랄랄랄 랄랄랄랄라 아까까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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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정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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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유, 우유, 우유. 참, 그러게 정신없이 뛰니까 넘어지지.
괜찮아, 와와.
아파, 아파, 아, 어, 괜찮지 않아.
괜찮아?
아파, 아파, 아파.
참. 그러니까 너무 빨리 뛰지 말고 천천히 걸으란 말이야.
아, 어, 어? 그, 걸으라고?
그래, 걸으면 주변에 예쁜 꽃과 나무도 볼 수 있고 얼마나 좋냐? 한 걸음, 두 걸음, 사뿐사뿐 걸어요.
꽃과 나무야 안녕, 사뿐사뿐 걸어요. 걸어요, 걸어요, 함께 걸어요. 발걸음 가볍게 함께 걸어요. 사뿐사뿐 걸어요.
함께 걸어요.
걷다.
<laughs> 그래도 나는 뛰는 게 좋아. 라호야,
아휴,
아, 아우, 아유, 아, 아우,
아유, 참 정말. 짜.
진짜 여튼 못 말린다니까.
에이그.
응? 응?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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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게. 아니, 이게 뭐지? 공인가?
어, 어, 뭐지?
어, 엄마야!
엄마야! 어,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어?
오, 오,
어, 어, 저, 대, 대, 대체 이게 뭐, 뭐, 뭐지?
어, 어, 야, 야, 저, 저기, 센, 센치야, 이게 도대체 뭐야?
어?
음, 내가 볼 땐 말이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 새 같아.
어?
아기 새?
에?
아기 새?
음, 그, 그럼 엄마는?
오,
응? 음, 글쎄. 엄마는 어디 있지?
어, 어, 아, 엄마를 잃어버렸나 봐.
아, 저런, 저런, 저런.
아유,
아이, 그러지 말고 우리가 엄마를 찾을 때까지 돌봐주자.
어, 어, 그래, 그러자. 어, 어,
그러자, 그러자.
어, 예.
가자, 가자. 울지 마. 어, 뚝 울지 마.
오, 이상하다. 왜 이렇게 계속 떨지?
딸기?
음, 여기가 낯설고 하니까 겁이 난 것 같은데?
겁?
여기도 저기도 낯설지 낯설어.
겁, 겁이 나겠지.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하지?
음, 아기 새가 있는 숲속처럼 해주면.
아? 아, 이렇게?
겁낼 필요 없어. 우리가 도와줄게. 겁내지 마, 겁, 겁, 겁 내지 마, 겁, 내지 마. 낯설어 하지 마. 겁내지 마.
낯설다, 겁.
음. 아, 참. 아, 근데 와와, 우리가 왜 이러고 있어야 하는 거야? 아, 참.
아, 그야 아기새가 있었던 숲속은 꽃이랑 풀이 많으니까 그렇지.
음.
음, 그래, 그래. 이렇게 꽃이랑 풀을 주변에 두면 아기 새가 낯설지 않을 거야.
오, 그렇지. 다 아기새를 위해서야. 어, 봐. 이제 안 떨잖아.
어.
응? <laughs> 무섭다.
아, 그러게.
우와, 그러게.
<laughs> 어?
어?
어, 아기새가 배고픈가 봐.
<laughs> 미안, 그거는 내 소리야.
어, 뭐?
뭐? 아,
아우, 못 말려.
못 말려.
<laughs> 참.
<laughs> 저기, 아기 새도 배가 고플 테니까 내가 음식을 가져올게. <laughs>
음, 그래, 그래.
그래.
음, 아.
어. 어, 그나저나 아기새 엄마는 어떻게 찾아주지?
그건 우리한테 맡겨.
그건 우리한테 맡겨.
어, 어, 어?
어?
<laughs> 우리가 이렇게 안내문을 만들었거든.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이제 이 안내문을 숲 여기저기에 붙이면 엄마한테 연락이 올 거야. <laughs>
이야, 니네 대단하다. 아유, 언제 그렇게 멋진 생각을 했어?
어? 에이, 뭘.
에이, 뭐. <laughs> 그럼 우리 다녀올게.
<laughs> 우리 다녀올게.
아, <laughs> 아, 아기새야. 이제 곧 엄마를 찾을 수 있을 거야.
거야.
<laughs>
얘들아! 음식 갖고 왔어!
우와! 아니, 어, 하식아, 너 그새 먹는 양이 또 늘었냐?
으쌰. 아니, 새 식구가 왔잖아.
응?
야, 야, 아기 새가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아우, 참. 그리고 아기 새는 이런 거 못 먹어.
어? 어 그래? 어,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먹어야겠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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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유, 못 말려, 하식이.
야, 뭐, 아, 못 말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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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왜 이렇게 떠는 거지? 어?
음, 아무래도 추운 것 같은데?
어? 정말? 어, 그럼 따뜻하게 해줘야지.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그, 그래, 그래.
어, 가자, 가자.
어, 어, 어.
따뜻한 방으로 가자. 음.
어, 어.
어, 가자. 어, 어,
어, 어, 와와, 좀 조심해. 그러다 아기 새 떨어뜨리겠어.
어, 알았어. 어, 조심, 조심.
아우, 정말.
조심, 조심. 어.
아, 아기 새야, 우리가 따뜻하게 침대에 눕혀줄게. 음.
음, 어? 근데 누구 침대에 눕히지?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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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침대, 내 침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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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침대, 내 침대, 내 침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침대, 내 침대에 나 눕힐 거야. 내 침대! 아, 내 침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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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침대, 내 침대.
그래, 그래.
응, 응.
와와 침대에 눕히자. <laughs>
<laughs> 그래. 자, 이불도 덮어주고.
다파지가.
음. 어? 어, 그래도 추운가 봐. 아, 안 되겠다. 내가 꼭 안아줄게. 음. 우와, 아기 새를 안으니까 나까지 따뜻해.
어,
음.
어, 정말?
정말?
어, 나도, 나도 안아줄래.
나도 안아줄래. 내가 안을 거야.
나도, 나도.
이야, <laughs> 우리 달콤 친구들이 아기 새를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는 거려. 아, 그나저나 아기 새의 엄마가 빨리 나타나야 할 텐데.
얘들아, 얘들아, 찾았어!
어? 어?
어, 어, 어.
아, 아, 뭐?
뭐? 엄마를 찾았다고?
엄마를 찾았다고?
어, 엄마,
아, 아, 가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어, 어. 아, 그래, 키바야. 정말이야? 정말 찾았어? 어?
어, 우리가 안내문을 나눠주고 있는데 이걸 발견했어.
어?
와?
어, 어.
와, 정말 똑같이 생겼네.
그러네.
그럼 이제 헤어져야 하는 거야? 싫어, 싫어, 보내기 싫어.
아, 저기 와와. 아기 새랑 헤어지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엄마한테 보내줘야지.
그, 그, 그렇지만 그래도 <laughs> 아기 새야.
어, 아, 그럼 저 우리가 다음에 놀러 가면 되지.
아, 그래. 그러면 되겠다.
내가 아기새 집이 어디인지 꼭 기억해둘게.
그래, 그래.
어, 어, 저, 정, 정말? 정말 다음에 꼭 놀러 가는 거다. 어?
그럼.
아기 새야, 건강해야 해. 다음에 또 만나.
아...
안녕 안녕 인사해요. 이젠 헤어질 시간. 아쉽지만 슬프지만 안녕 안녕 인사해요.
안녕. 보고 싶을 거야. <laughs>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늘은 안녕 인사해. 인사해요 손 흔들며 인사해요.
인사하다. 아기 새를 위해 꽃과 풀도 갖다주고 춥지 않게 침대도 양보하고 따뜻하게 돌봐준 덕분에 무사히 엄마에게 돌아갈 수 있게 됐네요. <laughs> 어? 친구들, 빵나무를 보세요. 오늘도 글자빵이 주렁주렁 열렸네요. 어? 글자빵이 점점 부풀어요.
오늘도 폭신폭신 사르르 달콤한 글자빵이 가득가득.
걷다, 걷다, 걷다.
사뿐사뿐 걷다.
낯설다, 낯설다.
낯선 사람들이 많다.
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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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
무서워서 겁이 난다.
인사하다, 인사하다.
손을 흔들며 인사하다. 신난다 재미난다. 폭신폭신 사르르 빵 마을. 오늘도 달님이 찾아왔네. 달님 안녕, 안녕 안녕.
오늘도 즐거운 하루였죠. 다음엔 어떤 일이 펼쳐질까?
어떤 글자빵이 열릴까? 설레어요, 궁금해요, 잠이 안 오죠.
하지만 이제는 자야 할 시간. 우리 모두 꿈나라로 하식아 잘 자.
잘 자, 잘 자. 센치도 잘 자.
잘 자, 잘 자.
와와도 잘 자.
잘 자, 잘 자.
어느새 잠든 막내 도나. 도나야 잘 자, 잘 자, 잘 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폭신폭신 사르르 글자와 함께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날 거야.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